하나님이 그만하라고 하실 때까지 전해야 할 소명이 있으시잖아요, 목사님.
네.
요즘 가장 고심하시는 설교 화두가 무엇인지 궁금하고요. 또 전하고픈 말씀이 어떤 내용인지 1분 설교로 부탁드릴 텐데 가능하시죠?
와.
네, 부탁드린다 이런.
세 분 목사님 다, 네.
예, 가능하시죠?
올포원 정말 목사님들을 너무 괴롭힌다는 느낌이 좀 들긴 하네요.
점점 악랄해지고 있어요.
네.
네, 1분 설교로.
<laughs> 6분도 힘드셨을 텐데.
6분도 힘든데, 예.
<laughs> 1분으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흔히 범하는 착각, 이해가 안 돼서 못 믿겠다.
음.
그러니까 이해 안 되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네.
그런데 사실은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해?
맞아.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되지.
네.
근데 제가 요즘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 내비게이션 가지고 운전하잖아요. 야, 내 생전 보지도 못한 저 여자 말도 믿고 다니는데 하나님을 못 믿겠냐.
네.
내가 진짜 그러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보러 신경 쓰지 마세요. 난 다 이해 못해요. 근데 난 이해하면 이해하고 믿을 거고요. 안 되면 그냥 믿을 거예요.
음.
근데 그냥 믿을 마음이 생긴 거는 그냥 믿은 것도 다 열매로 맺혀지니까 이해를 통해서 믿음에 이르는 게 아니라 믿음을 통해서 이해로 가더라고. 근데 그게 모든 진리가 다 믿음을 통해서 이해로 가는 거예요.
아멘.
과학의 가설에서 시작해서 입증하는 거거든요.
증명, 예.
그래서 그 착각을 좀 벗겨주고 싶어요. 그래서 그냥 이해가 되면 이해가 되고 가고 안 되면 그냥 믿어. 그리고 열매를 봐서 믿으면 나중에 이해가 되는 거야 하는 얘기 제일 많이 하죠.
아멘.
요즘 제 화두는 교회인 것 같아요. 요즘 뭐 30대, 40대 교회 안 오죠? 청년들도 안 오고 청소년들도 안 오고. 그래서 더 교회인 것 같아요. 교회는 교회됨이라고 하는 위대한 사건이 있을 때 가능해지거든요. 건물도 아니고 조직도 아니고. 교회됨을 살아가는 오늘 누군가를 통해서 교회가 무엇인지를 증명하신다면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백성으로서의 삶으로, 그리고 또 교회됨으로 부르시는 또 하나님의 초청장이고 또 교회됨을 증명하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 마음이 들더라고요. 이 교회를 통해서 하시는 게 뭘까? 아침에 딱 눈 뜨면 첫 번째 하는 기도가 똑같습니다. 저는. 제가 뭐 할까요, 주님? 그게 교회됨의 가장 큰 자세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우리 성도들하고 지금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네.
물 위에 던진 떡 얘기 나오잖아요, 전도서에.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사실 예상하기가 힘들잖아요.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우리 눈으로는 그래요. 근데 누군가가 그것을 먹고 배부르는 일이, 그런 역사가 나타날 거다. 그러니까 조금 어렵다고 실망하지 말고 낙담하지 말고 일어나서 먹으라.
아멘.
예, 일어나서 먹어라. 엘리야에게 주셨던 말씀. 그리고 힘을 내자.
네.
아멘.
소망 품자. 교회가 힘이 있었을 때 부흥하고 뭐 아름다웠던 거 아니다. 오히려 교회에 어려움이 있었을 때, 핍박이 있었을 때 그 순수함을, 그 보석과도 같은 그 빛이 났다. 그러니까 절망하지 말고 소망 가지고 살자. 자신감을 회복하십시오.